Attention은 주의, 관심, 집중. 인간의 집중은 상대적이다. 문제 먼저 풀게. Consequently, 결과적으로 어떤 incoming, 들어오는 감각의 이미지는 어떻게 된다? Unnoticed. 알지 못한다. 눈에 띄지 않는다. 근데 반면에 다른 것들이야. Set off는 작동시키다. 주의적, 집중적 지레선을 작동시키는 다른 것들은 are allocated, 할당된다. 추가적인 신경 자원이 할당되고 그리고 뭐 한다 이렇게 됐는데 글을 읽으면은 지금 처음에 지금 뭐라 그랬냐면 인간의 관심은 상대적이라 그랬단 말이야. 그럼 이 글은 인간 관심이 relative야. 그러니까 뭔가에 맞춰서 뭐 어, 상응하다, 변하다 이렇게 돼. 근데 어떤 이미지가 지금 어떻게 돼요? Unnoticed라 그랬잖아. Unnoticed. 근데 while 들어갔으니까 반면이니까 반대말이잖아. 알지 못한다니까는 attention이 지금 unnoticed니까는 얘는 관심이 없다란 얘기죠. 근데 반면에니까 반대말이 들어가니까 관심을 작동시킨다란 얘기죠. 그래서 신경 자원이 관심이 있으니까 신경 자원에 추가가 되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들어가는 게 관심이 생긴다. 이런 내용이 지금 들어가면 되니까는 자, 우리가 뭔가 멀티태스크를 한다. 배경 이미지와 조화를 이룬다. 의식적 관심의 표면을 깨트린다. 삼 번 들어가는 게 의식적 관심이니까 얘가 의식이야. 의식의 표면을 깨트려. 의식의 표면을 깨트리면 의식이란 얘기는 생각이니까 생각 안으로 들어가. 이건 뭐야? Notice가 된다. 관심이 생긴다. Attention이 생긴다. Notice가 생긴다 해서 답은 삼 번. 활성화돼서 우리의 과거 기억을 revive, 되살린다. 어렵게 만든다. 우리가 그들의 위험을 알아차리는 걸 어렵게 만든다 해서 답은 삼 번이고 해석하게 되면은 attention은 방금 했지만 인간의 관심은 항상 상대적이다. Activation은 활성화. 자극의 활성화가 attain은 습득하다, 얻다, 성취하다. Critical mass는 임계점. 자극의 활성화가 임계점에 도달하지 못한다면은 지금 글 들어간 게 인간의 관심은, 주의 집중은 상대적. 지금 들어갔고 자극이잖아. 자극이 임계점에 가지 못해. 그럼 우리는 그것을 알지 못한다. 그걸 알지 못한다니까 자극을 알지 못한다. 자극이 어떤 임계점에 가지 못한다면은 우리는 자극을 모른다. 이 얘기야. 그 다음에 음, when은 뭐뭐 했을 때, 상당한 레벨 수준의 변화가 일어났을 때.
또는 감각의 경험이 correspond, 밀접하게 일치하는데 기억 속에 있는 이전 경험의 흔적과 밀접하게 일치했을 때, 그러니까 변화가 발생했을 때 혹은 경험이잖아. 감각의 그 경험이 과거의 것과 이렇게 일치를 해. 변화가 발생해. 나의 경험이 옛날의 경험이야. 내가 알았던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그렇게 한다. 우리는 뭐 한다? Notice. 알아차리게 된다. 관심은 상대적. 자극이 어떤 지점에 가지 못해. 근데 몰라. 근데 변화가 발생해. 경험이 과거랑 일치해. 그럼 우리는 안다. To는 뭐뭐하기 위해서. Cite, 인용하기 위해서 몇 가지 간단한 예시를 우리는 언급할 수 있다. The way, 방식을. The brain부터 어디까지냐? 여기까지가 way를 갖다 수식해주고 있고 such as는 뭐뭐 같은, static은 잡음. Background 텍, 어, static이니까는 배경 잡음. 잡음. Tune out은 무시하다. 두뇌가 배경 잡음을 무시하는 방식을 간단한 예를 들자면은 우리는 말할 수 있다. 예를 들면은 에어컨의 humming 윙윙 소리. 에어컨의 윙윙 소리 같은 배경의 잡음을 두뇌가 무시하는 방식을 말할 수 있다. While은 하면서 적극적으로 attend to는 attend는 참석하다. 근데 attend to는 집중하다. 적극적으로 pronounced, 두드러진, 눈에 띄는 acoustic spike는 상승, 음향 상승, 두드러진 음향 상승. 예를 들면은 바닥에 떨어지는 동전 소리, 갑작스러운 clapping, 박수 어, 박수 소리의 burst, 분출과 같은 눈에 띄는 음향적인 스파이크 상승에는 우리가 적극적으로 집중을 하면서 에어컨의 윙윙거리는 소리 같은 배경의 잡음을 두뇌가 무시하는 방식을 우리는 말할 수 있단 말이죠. 그러면 여기서는 에어컨 소리는 무시, 동전 소리는 관심을 가진다. 이 얘기야. Tend to는 경향이 있다야. 우리는 알아차리는 경향이 있다. 동전과 박수 소리를 more, 더 많이. Than은 뭐뭐보다, air conditioner보다, 에어컨보다. 왜냐하면은 첫 번째 두 개는 meet은 충족시키다야. Threshold는 한계점. Attract는 이끌다, 관심을 끄는 한계점을 충족시키고 반면에 계속되는 에어컨의 윙윙거리는 소리는 likely, 가능성 있게 result in은 결과가 되다. 감소되어진 신경의 sensitivity, 예민함의 결과가 된다.
Due to는 뭐뭐 때문에, habituation은 습관화. 습관화의 효과 때문에 신경의 예민함이 감소되는 결과가 있어. 에어컨 소리는. 그런데 처음에 두 개, 동전이랑 박수 소리는 관심을 끄는 경계점을 충족시키기 때문에 에어컨 소리보다 동전 소리를 우리는 더 잘 듣는다. 여기 지금 이 문장에서는 에어컨 무시, 동전 소리인데 같은 얘기 지금 다시 한번 반복 들어갔고, 결과적으로 몇몇의 incoming 들어오는 감각의 이미지는 unnoticed 알아차리지 못한다. 근데 반면에 다른 것들은 주의적 집중적 지레선을 set off 작동시켜서 are allocated 할당되어진다. 추가적인 신경 자원에 할당돼서 의식적 관심의 표면을 깨뜨린다. 그러면 글이 어떻게 됐냐면은 자, 뭐 인간의 관심은 상대적이다. 자극이 임계점에 가지 못하면 우리는 자극을 모른다. 근데 변화가 생겨. 그다음에 경험이 과, 어, 지금 우리가 하는 감각의 경험이랑 과거랑 일치를 해. 안다. 에어컨은 무시한다. 동전은 attention 관심을 갖는다. 또 에어컨은 무시한다. 동전은 관심을 갖는다. 이 얘기 지금 들어간 거죠. 해석 간단하게 다시 하면은 인간의 관심은 상대적이다. 자극의 활성화가 임계점을 충족시키지 못하면 우리는 알지 못한다. 상당한 수준의 변화가 일어났을 때 감각의 경험이 밀접하게 이전의 기억 속의 과거의 흔적과 일치할 때 우리는 알아차린다. 매우 간단한 예를 들자면은, 인용하자면 우리는 두뇌가 배경 잡음을, 예를 들면 에어컨의 윙윙거리는 소리를 무시하는 방식을 언급할 수 있다. 적극적으로는 두드러진 음향의 상승, 동전이 바닥에 떨어지는 소리나 갑작스러운 박수의 분출 같은 소리에는 적극적으로 집중을 하면서 에어컨의 잡음은 무시하는 그러, 그것을 말할 수 있게 된다. 우리는 tend to notice 알아차리는 경향이 있다. 동전과 박수 소리를 더 많이 에어컨 소리보다. 왜냐하면 첫 번째 두 개는 충족시킨다. 경, 음, threshold니까 한계점을인데 끌어 관심을 끄는 한계점을 충족시킨다. 끊임없는 에어컨 컨디션의 소리, 소리는 근데 반면에 그 결과 감소된 신경 예민함의 결과가 있게 된다. 습관화의 힘 때문에. 결과적으로 몇몇의 그 들어오는 감각적 이미지는 알지 못하지만 반면에 다른 것들은 주의적 지레선을 작동시켜서 추가적인 신경 자원에 할당돼서 의식적 관심의 표면을 깨뜨리게 된다.